지난달 한국 시간으로 십구 일 세계적 권위의 피아노 경연대회인 미국 반 클라이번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서 십팔 세 임윤찬이 우승했습니다. 이 대회 육십 년의 역사상 최연소 우승 기록인데요. 반 클라이번 콩쿠르는 천구백오십팔 년 냉전 시절 소련에서 열린 제일 회 차이콥스키 국제 콩쿠르에서 우승하여 미국의 영웅으로 떠오른 미국의 피아니스트 반 클라이번을 기리는 대회입니다. 세계 삼 대 음악 경연대회로 꼽히는 쇼팽 콩쿠르, 차이콥스키 콩쿠르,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에 버금가는 권위를 인정받는 미국의 대표 피아노 콩쿠르인데요. 천구백육십이 년 시작해 사 년 주기로 열리는 이 대회의 역대 우승자를 보면 라도 루프, 알렉세이 술타노프, 올가 케른 등 거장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. 뛰어난 작품 해석력과 연주 기량으로 임윤찬의 반 클라이번 국제 피아노 콩쿠르는 기간 내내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. 그는 준결선 무대에서 최고 난도의 기교를 요구하는 독주곡 리스트의 연습곡을 완벽히 소화한 데 이어 결선 무대에서는 라흐마니노프 협주곡 삼 번을 통해 광기에 가까운 음악성과 기교를 선보였습니다. 그의 연주가 끝나자 청중들은 다같이 기립박수는 물론 엄청난 실력의 소유자다, 차원이 다르다는 극찬이 쏟아졌습니다. 포트워스 심포니를 지휘한 얼솝은 마지막 곡 연주를 마치고 울컥 감동하였고 결선 첫 곡을 지휘할 때도 치밀어 오르는 감동을 삼키는 모습이었습니다. 반 클라이번 콩쿠르 최연소 우승자는 이천구 년 손열음이 이 위를 했을 당시 공동 우승자 중국의 장하오첸과 천구백육십구 년 우승자 크리스티나 오르티즈였습니다. 이들은 모두 열아홉 살의 나이였는데요. 직전 대회 또한 이천십칠 년 한국인 최초로 이 콩쿠르에서 우승했던 당시 이십팔 세 선우예권입니다. 이날 임윤찬은 청중상은 물론 현대곡을 가장 잘 연주한 경연자에게 수상하는 비벌리 테일러 스미스 어워드까지 차지하여 삼관왕에 올랐습니다. 십팔 세 소년이 이뤄낸 성과라고 믿을 수 없을 정도였지만 본인은 아주 담담한 모습이었습니다. 그는 우승 직후 현지 기자회견에서 제 꿈은 모든 것을 버리고 산에 들어가서 피아노하고만 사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수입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살고 있다며 자신의 커리어에 대한 야망은 영 점 일 퍼센트도 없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그는 음악 앞에서는 모두가 학생으로 제가 어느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을 남겼는데요. 심사위원장도 맡았던 마린 알솝 같은 거장에게도 열여덟 살 임윤찬과 협연한 무대는 아주 특별했습니다. 지난 이십오 일 토요일 서울 서초동 한국예술종합학교 삼 층 오페라 스튜디오에는 연주복을 차려입은 어린 학생들로 복도에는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. 이날은 한예종 산하 한국예술영재교육원에 다니는 이백십이 명의 초중고교 음악 천재들이 중간고사를 보는 날이었는데요. 매년 두 차례 교수들 앞에서 독주평가회를 거쳐서 별도 선발 오디션을 통과해야만 나라가 제공하는 엘리트 교육을 고교 졸업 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바로 유월 십구 일 세계적 권위의 밴클라이번 콩쿠르에서 최연소 일 위를 차지한 피아니스트 임윤찬이 밟은 바로 그 코스이죠.
일곱 살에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한 임윤찬은 중학교 과정인 예원학교를 이천이십 년 수석으로 졸업한 후 작년에 한예종의 영재 전형으로 입학했습니다. 외신들은 임윤찬처럼 훌륭한 피아니스트를 배출한 한국의 예술교육에 엄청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한국은 단시일 안에 세계인들이 우러러보는 클래식 강국이 될 수 있었을까요? 현재 손민수 교수의 지도를 받고 있으며 한 번도 해외에 유학한 적이 없다고 밝혔는데요. 한국인이면 누구나 어릴 적 한 번쯤 경험한다는 피아노 학원, 피아니스트 임윤찬도 처음 피아노를 접한 곳이 바로 동네 피아노 학원입니다. 실제로 우리나라는 전국의 두 번째로 많은 예체능 학원으로 인하여 클래식 입문의 진입 장벽을 낮추어주고 있습니다. 동네마다 있는 피아노 학원과 한예종으로 대표되는 국가의 주도, 엘리트 교육 등이 맞물린 결과가 그 이유일 것이라고 예술계는 해석하고 있습니다. 누구나 쉽게 예술을 접하고 이중 될성부른 나무를 선발해 국가가 집중적으로 키우고 기업의 체계적인 지원 시스템이 구축된 게 임윤찬을 낳았다는 얘기인 것이죠. 예술계는 임윤찬은 시작일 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날고 기는 실력을 인정받아 선발된 전국의 음악 영재원 수강생만 삼천삼백 명에 이른다는 이유에서입니다. 이성주 한국예술영재교육원장은 영화, 가요 등 대중문화에 이어 순수예술 분야에서도 한류바람이 불 수 있는 조건이 마련됐다며 임윤찬처럼 재능과 열정을 갖춘 예술 영재가 쏟아져 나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임윤찬을 비롯하여 올 상반기에만 서른일곱 명이 세계 스물다섯 개 콩쿠르에서 삼 위 안에 입상함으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예술인들이 세계 클래식 무대를 휩쓸고 있습니다. 또한 임윤찬의 올해 반 클라이번 콩쿠르 결선 연주를 담은 유튜브 영상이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삼 번 연주 영상 가운데 가장 많이 재생된 영상이 됐습니다. 반 클라이번 재단은 현지 시간 십이일 페이스북 계정에 올린 글에서 이천이십이 반 클라이번 콩쿠르 금메달리스트인 임윤찬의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삼 번 연주 영상이 유튜브에서 올라온 이 곡 연주 영상 중 가장 많이 재생됐다고 밝혔는데요. 지난달 이십일 반 클라이번 재단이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린 이 영상이 당일 조회수 사백팔십팔만 회를 넘겼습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 뉴욕 에버리 피셔홀에서 연주한 세계적인 피아노 거장 호로비츠의 라흐마니노프 삼 번 연주 영상 조회수를 뛰어넘었던 것입니다. 또한 반 클라이번 재단은 오늘 십이일은 반 클라이번의 여든여덟 번째 생일이라며 클라이번의 대표 레퍼토리 중 하나였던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삼 번을 임윤찬이 지휘자 마린 알솝, 포트워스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함께 연주한 이 영상이야말로 클라이번을 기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소개했습니다. 임윤찬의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삼 번 연주 영상은 업로드 당시 이틀 만에 조회수 백만 회를 달성했으며 글로벌 유튜브 인기 트렌드 동영상 삼십 위까지 올라가며 전 세계인들의 귀를 행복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무전소였습니다.